자, 화법 전환해 봅니다. 자, 동사, 전달 동사 ask로 바꿔주고요. Ask the boy. 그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 순. 근데 you가 그 소년에게 물어봤으니까 그 소년도 he로 받아야겠죠? 그러니까 I가 아니에요. He was. 그 다음 전달 동사 바꿨고요. 의문사 없으니까 if나 whether 써주고 this, that으로 바꾸고 you가 me죠. 내, 어, 그러니까 my book. 그 다음에 전달 동사 바꿨고요. 의문사 있었으니까 써주고 주어 동사 어순. 어. 그래서 여기 시제, 여기 과거니까 이거 과거로 바꿔야겠죠? 어. 전달 동사 요거는 이제 직접어법으로 바꾸는 거니까 said to me, me가 있으니까 어, say, said만 쓰면 안 되고 to까지 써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시제 지켜주고 I 대명사 then이랑 now 이제 전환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도 여기 이번에 의문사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의문사 필요 없고 어. 자, 여기가 과거였으니까 여기 올려 그러면은 어, 시제 신경 쓰고 그래서 have pp 현재 완료로 바꿨고요. 자, 육 번, 칠 번은 틀린 게 없고요. 팔 번. 자, 여기 told가 아니라 의문문이니까 asked로 바꿔야죠. if는 제대로 썼고. 자, 그 다음에 시제, 시제 신경 써야 돼. 여기니까, 어, 현재니까 과거로 가야지 갑자기 과거 완료로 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tomorrow 요거 the next day로 바꿔주고, 자, 그 다음 요렇게 asked로 바꿔야 되고, 자, 의문사, 주어 동사, 뭐 강조의 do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아, 그냥 문법 때는 어, 강조 이런 거 하지 말고, 어, 그냥 want. 음. 아니, 그러니까 여기 과거니까 이 시제가 바뀌어야죠. 과거 시제로. 어.